안녕하세요, 동쪽 메뚜기입니다. 이걸 조립하고 비교하고 이러는 걸 한 편에 다 진행을 할까 했는데요. 아직 나는 영상이 많이 쌓여야 되니까 일단 얘 조립기를 일 편, 한 편, 그리고 야 비켜! 이 가짜 히어로즈 어셈블 조립기를 한 편, 이렇게 총 두 편을 진행하고 마지막에 짧든 길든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하는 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. 말 별로 안 할 거고 그냥 열심히 조립만 할 겁니다. 그래서 부득불 폰카로 찍어서 예전에 봤던 영상과 조금 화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예의상 언박싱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칼을 샀어요. 지난번에 그 가위가 좀 위험한 것 같아서. 어, 정품은 사각형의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네요. 처음 봐. 네, 제품을 열면 이따만한 설명서, 와, 씨. 이따만한 설명서랑, 네.
Two thousand years later.
네, 레고 세 봉지랑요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이거 어떡하지?
A few moments later.
오호! 뭐 레고 조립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번호가 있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. 그리고 여기 설명서에는 일 번에는 이 두 녀석이 들어있고 몸통, 이 번에는 이 녀석이 있고 다리, 삼 번에는 이 아이언맨이 있고 뭐 팔 이렇게 있다 뭐 이런 소린 것 같아요. 저 레고가 처음 조립이라 일단 이 미니 피규어들은 좀 나중에 조립을 하는 걸로 하고 몸통부터, 몸통부터 먼저 조립하는 걸로 하죠. 와, 건프라도 조립 못하는데 망했다. 내가 이래서 어렸을 때 레고를 안 샀나? 조립 시작!
와, 이거 다 조립하는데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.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꽤 많이 조립하는데 시간이 소요되네요. 제가 처음 만들어서 그런 것도 있겠는데 확실히 이거는 이제 조립을 하는 시간보다는 그 부품을 찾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어, 완성을 이렇게 했습니다. 얘네 둘은 뭔지 모르겠고요. 이거랑 앤트맨이랑 같은 유니폼을 입고 있는 워머신이 들어간 워머신 버스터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총 한 시간 십오 분 조립하는데 첫 경험치고는 짧은 게 아니, 아닌가 보죠? 신기하네요. 이거 돌리면 발사되는 기믹도 있고요. 이거는 뭐 손으로 이렇게 튕겨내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레고 무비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른들은 개조나 가지고 놀고나 하질 않죠. 언제까지나 이대로 완성시켜서 거치하는 그런 용도. 저도 어른이기 때문에 좋은 곳에 어디 보관을 하도록 해야겠네요. 이 다음 문제의 히어로즈 어셈블 중국 버전 헐크버스터의 조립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제 첫 번째 레고였네요.